오늘 이천십구 해 첫 일기를 끄적인다. 힘겨웠던 십이월을 마친 뒤 며칠간 내 시간은 멈춰 있었다. 아마도 보통 생각하는 한 해의 마무리, 활기찬 시작에 공감할 수 없어서인 것 같았다. 스쳐 지나가는 그들의 들뜬 표정, 희망찬 발걸음, 꼭 다른 세상에 있는 것 같았다. 난 누릴 수 없는 너무나 평범한 것들. 언제부터인가 나와는 멀게 느껴졌다. 일하다가 힘들어서 두어 번 울 것만 같았던 계절밥상의 폐점 소식에 후련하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당장 다음 달의 생활비에 대한 압박이 시작되었고 하루에도 몇 번씩 머릿속으로 돈 계산을 하며 이천십구 년부터 내가 과연 안정적으로 돈벌이를 할 수 있을지, 맥도날드만으로 백만 원 정도 되는 수입을 할 수 있을지 하루도 마음 편할 수 없었다. 마침 맥도날드에서 매니저를 모집했지만 약 이 주 동안 고민한 끝에 난 지원하지 않기로 마음먹었다. 이유는 단순했다. 내가 한 달에 백에서 오십 정도를 더 벌어 아이들에게 이것저것 물질적으로 충족시켜 주는 것보다 아이들은 일주일에 하루라도 더 나와 함께 잠들고 싶어 할 거기 때문이었다. 이제 막 네 살, 여섯 살이 된 아이들에게 엄마의 관심과 돌봄보다 더 중요한 게 있을까? 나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는 돈보다 아이들이었다. 돈을 버는 이유도 내 힘으로 아이들을 책임지고 싶어서였다. 어떻게든 되겠지. 아껴 쓰면 되겠지. 어쨌든 난 편히 웃으며 새해를 맞이할 수 없었다. 이런 나에게 그 흔한 데이트나 사랑 또한 사치처럼 느껴졌다. 지금의 나에겐 확실히 그런 여유 따윈 없다. 짓눌린 감정들과 스트레스, 이천십팔 년을 무사히 마쳤다는, 사람 구실은 했다는 생각에 긴장감이 풀려 며칠 은둔 생활을 하던 나에게 조금은 당황스러운 일이 생겼다. 삼사십 명이던 구독자 수가 갑자기 백을 찍었다. 나의 지인들 중 내 채널을 열심히 홍보하는 누군가가 있다고 확신했다. 하지만 하루도 채 안 지나 팔백 명에 달하는 구독자, 그리고 끊임없는 응원의 댓글. 살아오며 내가 느꼈던, 받았던 보통의 것들은 오해와 상처였다.
착한 척 한다며 가식적이라며 오글거린다는 수군거림이었다. 그래서 어느 순간 난 어느 누구에게도 세상에게도 기대하지 않게 되었다. 하지만 응원의 메시지들은 분명 진심이었다. 내 마음이 그렇게 느끼기 때문이다. 너무 당황스러워 이 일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모르겠지만 내 마음 깊은 곳은 감동을 받은 것 같다. 왜냐하면 진심으로 감사하고 날 응원해주신 분들께 자꾸만 눈물이 나올 것 같기 때문이다.